자, 경기 시작하겠습니다. 제가 이번에는 새로운 인공지능을 가지고 왔습니다. 티에스씨엠오알은 예전에 제가 몇 번 다룬 적이 있는 인공지능이죠. 갈색 테란이 티에스씨엠오알이고 반대편에 있는 노란색 저그가 새로운 인공지능입니다. 제가 한 번도 다룬 적이 없는 인공지능인 Broken Horn입니다. 예, Broken Horn. Broken Horn. 이 새로운 인공지능 신생 에이아이입니다. 신생 에이아이. 이 갈색의 테란 티에스씨엠오아이 같은 경우는 어, 과거에 뛰어난 딥러닝 봇 중 하나이며 굉장히 뛰어난, 어, 경기력과, 어, 운영을 보여주는, 특히 운영이 굉장히 강력한 봇 중 하나입니다. 아, 제가 예전에 올린 영상 몇몇 영상에서 굉장히 강력한 마이크로 컨트롤과 환상적인 운영 그리고 대처 능력을 가진, 어, 보신 걸 판별이 됐었죠. 티에스씨엠오알은 참고로 랜, 랜덤입니다. 랜덤 봇인데 그 중에 아, 테란의 영상을 가지고 왔고요. 이 Broken Horn이 테란전에 어마어마하게 강력하더라고요. 아, 그래서 가지고 왔고, 어, Broken Horn 같은 경우는 참고로 이번 에이아이 대회에 참여를 하지 않습니다. 참여를 하지 않는데도 불구하고, 어, 새로 나온 강력한 에이아이이기 때문에 어, 요 녀석도 상당히 재미가 있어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가져왔고요. 일단 앞마당 가져가면서 삼 해처리 저글링 가져가는 Broken Horn, 한방 세게 나이비를 준비 중인 것 같습니다. 이건 저글링 발업이 뻔하죠? 제가 보기에는 일단 뻔합니다. 저글링 발업으로 흔들면서 뮤탈리스크가 보통 정석적이죠. 사람 게임에서는. 어, 무난하게 one barrack one factory 가져가는 티에스씨엠오알. 그리고 혹시나 저글링이 많이 올 걸 대비해서 많이 좀 많이 찍어주는 모습입니다. 아, 그 티에스씨엠오알 같은 경우는 딥러닝을 좀 빡세게 많이 하셨는지 최적화가 좋지 않아요. 에, 새로운 최적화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뭐가 새로운 최적화냐? 아, 그렇습니다. 에스씨브이를 찍지 않아요. 이 테란 같은 경우는 에스씨브이를 일 초도 쉬지 않고 진짜 쉴 새 없이 에스씨브이를 찍어야 되는 게 정석인데, 이 프로토스와 테란은 에스씨브이를 쉴 새 없이 찍어줘야 되거든요. 예, 혹시나 스타크래프트를 잘 모르시는 분 같은 경우는 스타크래프트 혹시나 잘 모르고 내가 좀 못한다 싶으면, 아, 이 점을 참고하세요. 테란과 프로토스는 쉴 새 없이 에스씨브이를 찍어줘야 됩니다. 진짜 게임이 끝날 때까지 에스씨브이를 찍어야 되며 정말 상대방이 쳐들어올 때만 에스씨브이를 멈춰야 됩니다. 찍는 걸, 생산을. 네, 그 전까진 계속 일꾼을 찍어야 된다 이 말입니다. 네, 저그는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저그는 그렇게 하는 순간 망해요. 네, 왜냐면 라바를 사용하기 때문에. 아, 그 부분은 이따가 제가 설명을 하겠고, 이따가 아, 설명을 할 시간이 없네요. 네, 요거 중계하느라 설명할 시간이 없고, 제가 언젠가 기회가 되면 저그 운영 방법을 설명하도록 하겠고, 자, 삼성큰을 빠르게 올려가지고 막아주는 모습입니다. 자, 앞마당을 가져갈 준비를 하는 것 같아요. 마린 나와 있는 거 보니까. 아무튼 진짜 기가 막힌 나이비를, 어, 준비한 것 같습니다. 티에스씨엠오알이 이게 딥러닝을 통해 가지고 나온 새로운 전략인 것 같습니다. 십칠 에스씨브이에서 멈추고, 어, 앞마당을 가져가면서 vulture marine만 찍어주는 빌드. 근데 이러면 자원이 부족하죠. 아, 그러고 일일일 일일일 빌드입니다. 일일일까지는 좋은데 일일일 후에 앞마당을 가져가는 빌드인데 이 에스씨브이를 조금 더 많이 찍어야 될 것 같거든요. 이게 안 찍혀요. barracks에서 marine, 뭐 vulture, wraith가 같이 동시에 다 찍혀야 되는데 안 찍히고 있는 모습이죠. 테크는 상당히 빠른데 그에 비해 유닛이 안 찍히고 있습니다. 아, 뒤늦게 에스씨브이를 찍어주는 모습. 아, 딥러닝이 덜 됐습니다. 티에스씨엠오알. 아, 전략 잘못됐고요. 이거 최적화가 실, 최적화 실패해요 이거. 네, 에스씨브이를 좀 더 많이 찍었어야 됐어요. 이게 너무 에스씨브이를 안 찍고 에스씨브이 찍을 자원을 아껴가지고 최대한 빌드업을 빨리 하겠다, 아, 해가지고 발키리를 빨리 찍어주겠다는 빌드였는데, 네, 티에스씨엠오알, 네, 딥러닝이 잘못됐고요. 네, 새로운 빌드를 시도했지만 좀 시도가 좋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티에스씨엠오알. 그리고 상대는 쓰리 해처리에서 저, 아니, 히드라가 미친듯이 나오고 있습니다. 뿜어져 나오고 있고, 히드라가. 어, 에스씨브이는 네 기나 미리 나와있기 때문에 상당히 방어가 되지 않을 것 같네요. 네. 에스씨브이만 점사해주는 모습입니다. 아니네요. 방어가 상당히 잘 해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네. 이게 스아이못이라 제가 뚫을 각인지 알았어요. 네, 이래서 ladder가 천사백팔십밖에 안 됩. 아무튼 네, 스타랑 게임 자체를 안 하긴 하죠, 제가. 제가 얼마 전에 스타랑 게임을 조금 정말 오랜만에 했는데 오랜만에 ladder를 했거든요. 오랜만에 ladder를 하니까 천사백팔십 정도 갔던 것 같습니다. 진짜 몇 년 만에 스타를 했던 건데, 제가 에이아이 중계나 이 에이아이 리뷰를 하다 보니까 그냥 뽕이 차서 한번 오랜만에 했던 건데 역시나 예, 원래 못했는데 오랜만에 해서 더 실력이 녹슬었던 것 같습니다. 네, 개소리로 가, 자, 개소리로 빠졌네요. 잠깐. 네. 아, 히드라 러쉬에, 삼 해처리 히드라 러쉬에 깔끔하게 뚫려준 모습이고요. 발업과 사업이 된 것 같습니다. 예, 발키리는 뭐하러 뽑았나요? overlord 좀 끊어주려고 뽑은 것 같은데, 하긴 뭐 발키리나 레이스밖에 뽑을 게 없죠. 일일일이면. 네. 아, 전략이 제대로 실패했어요. 어떻게 상대가 발키리가 올 걸 알고 이 미리 spore를 싹 다 박아놨고, 히드라 중심이기 때문에 발키리 자체가 통하기가 어렵습니다. 원발키리는 특히. 발키리 한 마리가 overlord 잡으려면 굉장히 시간이 오래 걸리거든요. 발키리가 한 세 개 정도는 돼야지 overlord 빨리 잡는데, 한 기로는 overlord 하루 왼종일 잡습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이 히드 상대가 저글링도 아니고 히드라까지 찍는 빌드였기 때문에 이건 발키리가 할 게 없죠. 네, 할 게 없어요. 깝죽거리고 있긴 한데 여기는 spore 있고 이쪽은 히드라 한 두 기 정도만 있어도 발키리가 할 게 없거든요. 아, 그리고 상대가 나오는 vulture를 딱 서가지고 끊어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아, Broken Horn 대단합니다. 뛰어난 슈퍼 딥러닝 봇이 탄생했어요, 제가 보기엔. 아, 이게 얼마나 똑똑하냐면 상대 알고리즘의 특성을 아주 제대로 이용하고 있습니다. 나올 때마다 히드라에 찍히고 있는 모습입니다. 아, 답답함을 느끼고 있습니다. 티에스씨엠오알. 지금 히드라가 계속 전방 압박을 하고 들어오진 않고 있어요. 이게 상대 에이아이를 완전히 이해하고 있는 게 증거가 뭐냐면 이거 일부러 안 들어오는 거거든요. 지금 들어와가지고 에스씨브이를 싹 다 잡을 수도 있는데도 불구하고 가지고 놀고 있습니다. 지금 Broken Horn이 상대 에이아이를 완벽하게 파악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행동이 나오는 거죠. 이렇게 압박만 해줘도, 왔다 갔다 압박만 해줘도 어, 상대의 vulture가 계속 꼬라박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자기 히드라 앞에 계속 상납을 해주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플레이를 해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무리 안 하고 딱히. 어, 완전히 상대 특성을 지금 제대로 파악하고 있고, 아, 상대가 탱크가 나오니까 들어가네요. 아, 이게 진짜 소름 돋는 딥러닝 보신 게 뭐냐면, 상대가 탱크가 나오니까 더 이상 이 vulture 솎아먹기를 할 수가 없다는 걸 알기 때문에, 와, 탱크가 나오면 탱크를 시즈 포격에 닿는 순간, 시즈 포격 사거리에 닿는 순간 히드라가 계속해서 죽기 때문에 vulture를 더 이상 저지할 수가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적극적으로 교전을 해주면서 에스씨브이를 끊어주는 모습입니다. 근데 에스씨브이 적당히만 끊고 빠져주는 모습입니다. 무리 안 하고. 예, 더 무리하면 시즈탱크 사격 그 거리에 닿을 수 있기 때문에 크게 무리 안 하고 에스씨브이 숫자만 또 줄여주고 빠져주는 모습입니다. 굉장한, 굉장히 굉장히 굉장한 딥러닝이에요. 와, 이거는 진짜 상대 알고리즘의 특성을 거의 완벽하게 꿰뚫어보고 있는, 꿰뚫고 있는 그런 거의 우위점을 정하고 있습니다. 예, 완벽하게 상대 알고리즘의 특성을 그 꿰뚫어보고 있기 때문에 쉽게 우위점을 가져가고 있는 모습이고요. Broken Horn이 이건 정말 대단한 게 뭐냐면 멀티를 미친듯이 가져가고 있어요. 게임 시간이 십구 분이 됐는데 멀티를 미친듯이 가져가고 있어요. 게임 시간이 십구 분인데 말이 됩니까? 히드라가 이거밖에 없다는 게? 요지, 이제야 뮤탈이 나오고 있는데 뮤탈이 이제서야 나오고 있는 거예요. 원래 한 기도 없었어요. 이 정도 히드라로 십 분 이상을 버티고 있었어요. 이 정도 히드라로. 이게 말이 되는 거냐고요. 말이 안 되는 거지. 상대를 얼마나 개무시를 하길래 이런 소수 히드라 양으로 십 분 이상을 뻐기고 있냐고요. 들어가지도 않고 입구 쪽에서. 아, 뒤늦게 멀티를 엄청나게 가져가면서, 아, 이거 뭔가요? 올멀티네요. 미친듯이 멀티 가져갑니다. 전 멀티 가져가고 뒤늦게서야 유닛을 많이 찍어주는 모습입니다. 진짜 히드라 한 부대도 되지 않는 양으로, 반 부대도 되지 않는 양으로 십 분 이상을 시간을 끌어주면서 앞에서 vulture 견제를 못하게끔 vulture를 계속, 어, 제거하면서 이렇게 쉽게 운영을 가져가는 모습입니다. 대단합니다, Broken Horn. 와. 그리고 히드라, 뮤탈, 퀸까지 대동해주는 모습입니다. 퀸으로 상대방, 아, 사령부, command center를 감염해주는 모습이고, 아, 이거 뭔가요? 예, 마패까지 해주는 센스까지 심지어. 예, 오졌습니다. 네, 감염된 사령부까지 만들고 마패까지. 자, command center 퀸으로 감염하고 infest 테란까지 뽑으면 레전드거든요. 와, 이건 마패를 하는 건 감염의 마패에 시간 더 끌었으면 제가 보기엔 임패까지 나왔어요, 이거는 진짜. 아, 미쳤습니다. 이거 인성지까지 오졌고요. 네, 게임을 이길 줄 아네요. 대단합니다, Broken Horn. 와, 이거 에이아이가 이렇게 더럽게 게임을 하나요? 네, 인성 제대로 보여줬고요. 마패 감염까지. 네, 대단합니다, Broken Horn. 네, 새로운 에이아이 Broken Horn 게임 잘 봤고요. 다음에는 Broken Horn의 어, 몇몇 게임을 좀 더 찾아봐가지고, 어, 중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재밌네요, 요 에이아이. 상당히 재밌는 게임이 몇 개 탄생할 것 같으니 몇 개의 게임을 리플레이를 좀 찾아봐야 될 것 같아요. 예, 시청해주신 모든 여러분들 감사드립니다.